네, 안녕하세요. 현대전기상사의 하과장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죠? 자, 지금 제가 여기 나온 곳은 에이치디조명 매장 아니에요. 자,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어서 여기 왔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제 실링팬이에요. 지금 저, 아, 돌아가고 있죠? 요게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요즘 아파트에서 아주 핫하다는 그 실링팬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딱 붙는 직구형으로 나와 있고요. 사계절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? 여러분, 가격 아니겠습니까? 자, 인스타 전용으로 원래 가격이 이십만 원이거든요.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한해서 십사만 원, 십사만 원에 제가 모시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당연히 부가세는 별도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아마 영상에 전화번호 하나 나갈 거예요. 어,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에이치디조명 홈페이지를 방문하셔도 되고요. 어쨌든 이 인스타 영상으로만 십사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. 자, 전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